아, 네, 플레이, 플레이인 이 라운드 진출해서 되게 어, 기쁘고 무엇보다도 좀 이전 경기보다 나아진 점, 저희가 좀 개선하거나 좀 잘 했으면 하는 점들이 그래도 보였던 경기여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
네, 저도 똑같은 것 같습니다. 어, 연습해 나가면서 개선되는 게 좀 확실히 보이고 음, 준비 과정도 잘 됐던 것 같아서 음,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이 대 영으로도 이겨서 기분 좋고.
사실 <clears throat> 디엔에프전이어서 준비했던 부분도 이제 말씀드리기 좀 어려운데 있긴 하지만 가장 제일 중요하게 본 거는 이제 아무래도 피어리스인 부분과 일정 자체가 연습에도 이제 피어리스로 연습을 하거든요. 그래서 어, 챔피언의 구도들, 조합의 이해도, 이제 그 와중에 설계되는 어, invade 과정, swap, 라인 swap 과정 이런 것들을 정리를 되게 잘 해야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선수들이랑 이야기를 좀 잘 했고, 그리고 여태까지 저희가 어, 플레이인 전에 했던 경기들을 이제 다 돌려보고, 그리고 저희가 쌓았던 데이터와 저희가 생각했을 때 어떤 구도로 어, 어떻게 설계하는 게 이제 옳은 방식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나눴는데, 그게 좀 전력 상승과 좀 좋은 퍼포먼스에 기여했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<clears throat> 어찌 보면 짧다고도 볼 수 있는데 진성이가 갑작스럽게 이제 입원하게 돼서 이제 연습이나 대회를 못 뛰게 됐는데, 그 기간이 사실은 지금 현 메타에 정말 하루하루 새로운 해석들이 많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사실 그 시간이 되게 짧은 기간이 아니다. 그래서 되게 많은 데이터를 이제 손실이 됐고, 그리고 그걸 적응할 시간을 이제 진성이가 연습을 못 했는데, 사실 이번이 끝나고 난 후에 이제 짧은 기간임에, 기간임에도 <clears throat> 이제 진성이가 습득력이 되게 빠르고 이제 라인 swap이나 이제 팀적으로 봤을 때 어떤 방향성으로 했, 했으면 좋겠다라는 것들을 좀 적응을 되게 빨리 하게 돼서 사실 그런 부분이 팀 체급이 되게 높아졌다고 생각을 하고 좀 그런 부분이 좀 놀라웠습니다. 네, 그래서 되게 너무 이제 고맙고 되게 대견하다고 생각하고 그런 기세를 이어나가서 저희가 이제 플레이인 이 라운드 그리고 플레이오프까지도 계속 좀 좋은 경기력과 이제 강팀 상대로도 좀 <clears throat> 멋진 모습, 멋진, 멋진 경기력 보일 수 있게 네, 잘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음, 사실 제가 쉬다 와서 어, 뭐 제가 딜각이나 어, 성장해 하는 거에 있어서는 뭔가 좀 어, 그렇게 어, 저는 게 없고 뭔가 좀 자신이 있었는데 초반 단계 때 확실히 뭔가 제가 판수가 좀 적었다 보니까 일 렙 swap 단계나 어, 유충 swap 단계 뭔가 그런 거에서 제가 움직임이나 그런 걸 좀 잘 못 맞췄던 것 같아서 그걸 좀 최대한 보완하려고 이번 주에서 한화전에 지고 좀 많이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뭐 오늘 근데 그냥 할 거 하다가 이겨가지고 뭔가 뭔가 <laughs> 모르겠어요. 그냥 할 거 한 것 같습니다. 그냥 적당히 그냥 십 점 만점 한 육, 칠 점 정도인 것 같습니다.
지난 한화전에는 전략적인 부분에 문제가 있었다고 생각하고요. 어느 정도의 티어 정리나 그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어, 챔피언을 구성했을 때 어떤 일 렙 swap 과정부터 해서 이어나갈 수 있는 전략 자체를 좀 더 면밀하게 봐야겠다고 이제 그런 약점들을 발견해서 보완한 게 중요한 것 같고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으로는 이제 저희가 어, 팀이 여유가 없다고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 좀 위축된 모습으로 인해서 저희가 좀 잘할 수 있는 강점들이 좀 두각되지 않았다라고 느껴서 이번에 다시 한화전 만나게 됐을 때는 좀 더 위축되지 않고 저희가 좀 보여줄 수 있는 걸 최대한 보여주고 이길 수 있는 그런 경기를 예, 보여 준비할 것 같습니다. 네, 연습할 때 어느 정도 감안해서 연습을 했던 부분들이 있어서 어, 사실 뭐 힘든 부분은 있겠지만 음, 보람찬 일정인 것 같아요. 저희가 이기면 당연히 너무나 좋겠지만 만약에 지게 되더라도 저희가 이제 경험하는 저희가 새로운 이천이십오 년도 이 로스터로 다전제로 특히 강팀 상대로 이렇게 다전제를 해가면서 경험치를 얻는다는 게 되게 값지고 소중하다고 생각을 해서 예, 힘든 건 힘든 거지만 되게 저희한테 좋은 기회이자 어, 또 충분히 저희가 이길 수 있는 현 상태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서 제가 감독으로서 좀 잘 준비하고 좀 좋은 성적 낼 수 있게 네, 준비하는 게 조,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일단 챔프 티어 정리 자체가 좀 미숙했던 것 같고요. 음, 그리고 일 렙 설계가 음, 좀 미숙했었는데 어, 어찌저찌 판수를 늘려나가면서 데이터를 쌓아나가면서 좀 개선되었던 것 같아요. 데이터를 계속 쌓아나가면서.
네, 오늘 이제 유칼 선수가 <laughs> 시원하게 이제 재밌는 모습 보여드렸는데 이번 한화생명전에는 좀 위축된 모습을 좀 많이 줄이고 저희가 이제 어, 발랄하고 유쾌한 그런 반란이 될 수 있게 좀 도전자 입장으로서 좋은 경기 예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저도 보시는데 재밌을 수 있게 잘 준비해서 저희 다 같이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